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니지w 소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박한수입니다. 네, 오늘은 월드 사냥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공허의 균열이랑 그리고 몽환의 낙원이 그 몬스터들이 좀 많이 세지고 그리고 또 경험치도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월드 사냥터가 굉장히 핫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라인에 있기 때문에 그 월드 사냥터에 있으면 계속 공격당해서 진짜 사냥하기가 쉽지 않은데 경험치 비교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지금 이제 대부분의 서버들이 뭐 지간 2층에서 3층은 아마 통제일 거예요. 이게 통제인 이유가 경험치를 너무 많이 주고 레벨업하기 좋아서 통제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3층 같은 경우 보시면 제가 한번 한 마리 잡아볼게요. 제가 원래 3층 사냥이 안 되는데 한번 잡아보는 겁니다. 자, 일단 제가 유지도 안 될 뿐더러 한 마리 잡았을 때 3층이 지금 제 영인 기준으로 경험치 10,000 정도밖에 안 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태까지는 최고의 사냥터였던 3층이 경험치를 10,000밖에 안 주는데 지금 월드에서 공허의 균열 1층이 경험치를 얼마나 주냐? 거의 15,000을 줘요. 지금 제가 이게 30% 물약을 먹은 거거든요. 30% 물약을 먹었을 때를 지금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영인이고요. 자, 보시면은 지금 이제 공허에 들어왔죠. 심지어 몹도 더 약합니다. 자, 보시면은 몹도 뭐 전혀 세지가 않아요. 막 아까 3층은 제가 몹이 몰리니까 막 한 4마리 되니까 사냥이 유지가 안 됐잖아요. 경험치 16,720을 줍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저는 라인이라서 지금 월드 사냥이 힘들지만 중립분들은 지금 레벨업하기 너무 좋은 환경이에요. 지금 여태까지 공허 시간 지금 얘는 18,810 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공허의 이거 시간 충전석 모아놓은 거 있으시면은 지금 다 쓰셔야 됩니다. 지금 이 월드쟁을 많이 하게 하려고 아마도 NC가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본토에서 사냥해가지고는 사실 leveling을 못 따라갑니다. 지금 무조건 월드에서 공허 1층, 2층, 그러니까 저는 지금 스펙이 안 되니까 1층밖에 안 되는데 지금 사냥터 제일 좋은 거 순서대로 오만 2층, 1층, 그 다음에 이제 몽환의 낙원, 그 다음에 공허 2층, 공허 1층까지. 공허 2층도 지금 경험치가 다른 분들은 뭐 한 2만, 3만 정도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자기가 경험치 컬렉을 얼마나 했냐, 어떤 인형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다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 1층은 16,000에서 18,000, 거의 2만 가까이까지 받고요. 2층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2층 가보면 2층은 제 기억에 2만 한 2, 3천 정도였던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이게 본토 몬스터로는 지금 이 월드에서 사냥하는 걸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뭐 본토에서 우리가 막 괜찮다고 하는 사냥터들, 뭐 봄정 이런 데 기껏 해봐야 6천밖에 안 줘요, 한 마리에.
그래서 지금 저처럼 스펙 안 되시는 분들도 공허의균열 1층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몬스터도 약하고 경험치를 지금 굉장히 많이 주기 때문에 있는 경험치 물약 다 쓰셔가지고 뭐 충전석도 다 쓰셔가지고 무조건 지금은 월드에서 사냥을 하셔야 됩니다. 네, 무조건이에요. 이거는 무조건 월드. 지금 보시면 적이 이렇게 있죠. 저는 저 적들 때문에 거의 한 10분, 20분마다 계속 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월드 사냥이 너무 힘든데 지금 중립이신 분들은 무조건 월드에서 사냥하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이 공허 1층 이 열쇠방도 그 열쇠가 가격이 굉장히 올랐습니다. 예전에 이렇게 안 비쌌거든요. 자, 한번 2층 잡아볼게요. 제가 여기 오래 못 버티거든요. 한 마리만 잡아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그렇죠. 22,000 받았죠, 제가. 그러니까 제가 지금 1층이 거의 한 2만 가까이, 한 16,000에서 18,000 정도 받고, 그리고 2층이 22,000에서 아마 2만 한 3, 4천까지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본토에서 4마리 잡아야 될 거 여기서 한 마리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무조건 지금 월드에서 사냥을 하셔야 된다. 제가 지금 낙원하고 오만 같은 경우 지금 카스캐릭으로 이게 사냥이 안 되기 때문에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낙원 같은 경우가 한 3만 정도? 네. 그리고 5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혼자 갔을 때는 보통 한 20만 정도. 그 다음에 4인이서 이제 파티 사냥하면 개인 이제 경험치 획득 컬렉 양에 따라서 한 5만에서 7만 정도까지, 네, 6, 7만 정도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몽환의 낙원 같은 경우도 혼자 갔을 때는 한 3만 초반에서 3만 중후반까지, 이제 파티 사냥하시면 한 만 중후반에서 2만에서 한 3만 초반까지도 컬렉 잘 돼 있으신 분들은, 뭐 전변이신 분들은, 네, 그러니까 지금 최대한 빠르게 이 모든 가지고 있던 충전석들 다 쓰셔가지고 월드에서 레벨업을 하셔야 랭킹 유지도 되고 또 랭킹 레벨업도 되고 합니다. 저야 뭐 군주 캐릭터니까 더 힘든데 뭐 지금 다엘이시거나 이런 분들은 공허 뭐 1층이나 2층 혹은 낙원까지도 사냥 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월드에서 지금은 사냥을 하셔야 된다. 무조건 지금 본토 사냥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 네, 요 말씀 드리려고 영상 찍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월드에서 열렙하시고요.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